쎈 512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이 문제를 풀기 이전에 먼저 워밍업으로 살짝만 연습하고 갈게요. 예를 들어서 내가 y는 절대값 로그 2x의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 전체 절대값이에요. 한번 그려보자. 그러면 얘는 뭐 이렇게 1,0을 지나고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지, 얘가. 그치? 얘가 바로 y는 로그 2x인데 전체 절대값을 붙이면 얘가 꺾어서 위로 올라가지, 이렇게. 요게 플러스 바뀌겠지? 그러면 요거 우리가 x축에 대칭 이동한 거니까 요 그래프는 y값 대신에 마이너스 r 대입할 수 있고 요 마이너스는 요로 갈 수 있지? 또 그 마이너스는 요로 가기 때문에 결국 얘는 그냥 2분의 x의 그래프랑 똑같아. 직관적으로 보더라도 얘가 감소하는 그래프니까, 그치? 절대값 붙인 그래프에서 요 1의 왼쪽 편에 있는 거는 얘의 역수인 2분의 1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그치? 근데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y는 1이 있어. 그러면 여기 교점은 2겠지. 왜? 로그 2의 2가 1이니까. 그럼 여기 교점은 얼마야? 2분의 1이지. 그럼 한번 생각해봐. 이 y좌표가 똑같을 때 이 둘은 무슨 관계야? 역수관계지. 예를 들어서 얘가 2라고 하더라도 그래도 얘는 이쪽이 4고 이쪽이 4분의 1이니까 여전히 그 두 개의 수는 역수관계에 있다는 걸 쉽게 알 수 있지. 이걸 가지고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봐봐요. 일단은 OC, CA, AB의 길이가 모두 똑같아. 그럼 여기가 길이가 K가 되겠지. 왜? 얘가 Y는 K니까 요 길이도 K야. 그럼 요 길이도 K가 되겠지. 일단 요거는 지워버릴게. 그러면 여기 X좌표가 뭐야? K가 되고 여기 X좌표는 뭐야? 2K가 되는데 이 둘이 무슨 관계라고? 역수지. 그러면 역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돼? 둘이 곱하면 1 되겠지. 따라서 2k제곱은 1이 되고 k제곱은 2분의 1이 되고 k는 2분의 루트 2라고 쉽게 구할 수가 있겠지. 뭐 풀지 않더라도, 그치? 이건 이해되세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2k니까 요게 바로 요놈 두 배한 루트 2인 거 알겠지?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루트 2, y좌표가 k니까 얘가 2분의 루트 2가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얘가 절대값 그래프인데요. 얘는 뭐 당연히 y는 로그 ax고 여기 방금 전에 했지. 그 다음에 이건 역수니까 얘는 y는 로그 a분의 x야. 왜? 감소함수니까 밑이 역수로 되겠지. 거기까지 이해하시죠? 그러면 요 점은 여기 위에 있으니까 한번 대입해보자. 대입하면 y자리에다가 2분의 루트 2를 그 다음에 x자리에다가 루트 2를 집어넣으면 따라오시죠? 요렇게 아래에서 위를 쳐다보면 얘가 나오니까 a의 2분의 루트 2는 루트 2라고 쉽게 식을 하나 얻을 수가 있겠지. 글씨가 왜 이래 진짜. 쉽게 식을 하나 얻을 수 있겠지. 그러면 문제가 뭐냐면 y는 2루트 2라는 상수함수가 있다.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얘가 y는 2루트 2가 있고 요 교점 사이의 거리를 d라고 했을 때 20d 값을 구해보래. 그럼 봐봐. 다른 색깔로 한번 해볼까? 그럼 요 교점은 뭐가 될까? 뭘 뭐야 얘는. 어차피 얘가 2루트 되려면 요게 a의 2루트 2 돼야지 얘가 2루트 되겠지. 그럼 여기는 뭐가 되겠어? A의 2루트 2가 되겠지. 이거 인정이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는 뭘까? 이거 고민하면 안 돼. 분명히 내가 똑같은 y좌표일 때는 역수라고 얘기했어. 그치? 이걸 고민하면 안 돼. 그럼 여기 뭔데? A의 2루트 2분의 1이 되겠지. 얘는. 왜? 둘이 역수라고 여기서도 얘기했고 여기서 또 얘기했잖아. 그치? 세 번 얘기했는데 지금. 그치? 맞아 안 맞아? 역수지? 결국 이제 눈으로 풀면 돼. D값은 뭐야? 얘에서 1 빼야 되겠지. 요 놈의 x 앞에서 요 놈의 x를 빼야 되겠지? 그럼 a의 2루트 2 빼기 a의 2루트 2분의 1인데 여기 잠깐 얘 좀 쳐다봐봐. 여기다가 내가 4제곱 때려버리고 여기다 4제곱 때려버리면 얘가 아유 글씨 미안하다. 너무 지저분하다. a의 2루트 2가 얘 4번 곱하니까 얼마 돼? 4 된단 말이야. 결국 얘가 4지? 얘는 얼마야? 4분의 1이니까 얘가 4분의 얼마 나와? 15가 바로 D값이 되겠지. Very very easy하지? 이 느낌만 똑같은 y좌표일 때 이 둘이 역수라는 느낌만 했으면요. 이거 솔직히 눈으로 풉니다. 솔직히. 그러면 얘가 4분의 15니까 결국 20 곱하기 4분의 15니까 약분하면 5대 9, 75야. 즉, 이 밑이 역수인 관계일 때 똑같은 y좌표를 그었을 때 교점의 x좌표 역시도 역수다 라는 것만 알면 솔직히 이거 쌤이 설명하려고 설명한 거지. 이거 눈으로 풀 수 있어.